성공회 영등포 성당에서 제공하는 주일 전례 복음에 따른 주간 매일 묵상입니다. 이번 주는 누가복음 13장 10절에서 17절까지를 함께 읽고 있습니다. 8월 29일 금요일, 아브라함의 딸이라는 선언, 배제에서 환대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복음. 이 여자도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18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여 있었다. 그런데 안식일이라 하여 이 여자를 사탄의 사슬에서 풀어주지 말아야 한단 말이냐. 누가복음 13장 16절. 묵상. 주님은 여인을 아브라함의 딸이라 부르며 신앙 공동체 한 복판으로 초대하십니다. 배제와 낙인이 익숙한 세상에서 이름을 불러 존엄을 확인해 주는 것이야말로 복음이며 하느님의 정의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이 말은 우리 모두 형제 자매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교회와 사회가 알게 모르게 어떤 이들을 바깥으로 밀어내고 있지는 않나요? 장애, 성별, 연령, 경제적 지위, 혹은 성정체성, 그리고 가정의 형태나 이주민과 같은 처지를 이유로 문턱을 높이고 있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환대는 말이 아니라 자리와 자원을 내어주는 선택입니다. 성당에 처음 찾아오는 이가 있다면, 혹은 미사 가운데 성공회 예배가 익숙하지 않아 머뭇거리는 이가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몇 년 전에 2층 성전의 접근을 용이하게 하는 리프트를 설치했습니다. 재정 여유가 없었지만 꼭 필요한 환대의 실천이었습니다. 어디든 함께할 수 있도록 문턱을 낮추는 일이 환대의 시작입니다. 생활을 위한 질문. 오늘 내가 이름을 불러 존엄을 확인해 줄 사람은 누구인가요? 우리 성당이 계속해서 높은 문턱 하나를 낮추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기도로 마칩니다. 주님, 배제를 환대로, 낙인을 존엄으로 바꾸는 용기를 주십시오. 한 사람을 안으로 모시는 길을 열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